오늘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으로 죄인을 구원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이 은혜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죄인 되었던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성령 안에 늘 의로운 자녀로 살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의 사람들이 늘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모든 우리의 삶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은혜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할 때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간음하다 잡힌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여인을 향한 세상의 비난 속에 찬란하게 빛나는 예수님의 선언과 용서가 극명하게 대비되는 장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의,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진리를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가리켜서 마치 새옹지마다라고 말들을 많이 합니다. 길흉화복이 변화무쌍하여 예측하기 어렵다라는 뜻의 새옹지마의 뜻이 있는데요. 때로는 우리가 불행한 일이 닥쳐서 절망할 때도 있지만은 그 불행이 오히려 놀라운 행운으로 바뀌는 역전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에게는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혀 최악의 불행이 닥칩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그녀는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완전히 파멸 직전이죠. 그러나 그 절명의 순간 그녀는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놀라운 역전의 기회를 얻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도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쳐올지라도 그 모든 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의 시선과 평가 속에 삶을 살게 되지만 때로는 우리가 의도치 않도록 비방과 모욕을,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은 스스로의 잘못으로 인해 죄책감과 수치심에 빠질 때도 있지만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간음한 여인처럼 또한 이 현장에 예수님이 함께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또한 죄책감과 비난 속에서 예수님을 통한 새 생명과 변화의 삶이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주님이시냐? 우리의 위선과 교만을 꿰뚫어 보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성경에 한 여자가 간음의 현장에서 붙잡혀서 또한 예수님께 끌려왔습니다. 당시 유대 율법에 따르면 간음한 자는 돌에 맞아 죽어 마땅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여인을 예수님께 끌고 와서 질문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 절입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들은 율법의 정의를 세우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예수님을 시험하고 또한 예수님을 고발할 빌미를 찾고 있었습니다. 여인은 그저 그들의 덫에 걸린 미끼에 불과했던 것이죠. 여인은 율법의 칼날 앞에선 우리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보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처럼 세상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수많은 죄를 짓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또한 남을 정죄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왔지 않습니까? 이런 삶이 오늘 이 간음하다 잡힌 현장의 여인과 나의 죄가 어찌 다르고 또한 누가 더 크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크고 작은 죄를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율법의 정죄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여인을 향한 군중의 날선 시선과 손에 들린 돌멩이는 우리가 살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비난과 판단, 그리고 스스로가 느끼는 죄책감의 무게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이는 편이 아니라 살리는 편에 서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여인을 끌고 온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인을 죽이고 예수님을 곤경에 처하게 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십니다. 그러면서 이 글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선언하시죠. 이 한마디는 군중의 손에 들렸던 돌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가득했던 정죄의 돌까지도 내려놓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낀 사람들은 나이 많은 사람부터 시작하여 현장에 있는 어린아이까지 하나 둘씩 떠나갑니다. 우리는 오늘 이와 같은 현상들을 온라인의 공간에 쉽게 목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명성에 기댄 소셜미디어는 때로 무자비하게 정죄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유명 인사의 작은 실수나 과거의 사소한 잘못이 폭로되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댓글과 게시를 통해서 마치 자신은 죄 없는 양, 심판자인 양 비난의 돌을 던지곤 합니다. 한 사람의 삶이 순식간에 파괴되고 그의 인격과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에게 칭찬하는 것이 좋습니까? 남에게 비난하는 것이 좋습니까? 사람들은 남에게 칭찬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비난을 하면서 내가 더 즐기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비난을 하지 않고 서로를 칭찬하고 서로를 사랑해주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 지금 현재 옥살이를 하고 있는 이 트롯 가수에서 유명했던 이 가수가 있죠. 지금은 그가 음주운전을 하고 또한 세상의 지탄을 받고 오랫동안 지금 이런 힘든 시간들을 겪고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제가 거론하기는 그렇지만, 그런데 그분의 팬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좀 용서해 주지, 좀 회복시켜 주지, 좀 사랑해 주지, 좀 빨리 특사로 보내주지. 그렇게 하면서 그를 향한 그들의 팬심은 절대로 누그러지지 않고 계속해서 남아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 팬카페에 있는 숫자가 거의 줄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연예인들 보게 되면은 잘못된 일들도 인하여서 그 일로 고통받고 쓰러지고 또한 공황장애가 오고 또한 결과적으로는 자살에 이르는 그런 일들도 비일비재하게 우리가 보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남에게 돌을 던지는 건 쉽습니다. 그러나 그 돌에 맞아 누군가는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돌을 던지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지 다른 사람을 죽이는 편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입술과 행동이 다른 이를 살리는 생명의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인간의 위선과 교만을 꿰뚫어 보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죽이는 편이 아니라 살리는 편에 서심을 믿습니다. 율법의 참된 정신인 사랑과 자비를 드러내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편에 서지 말고 위선과 교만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 앞에 겸허한 모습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모두도 예수님의 용서함을 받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예수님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이 소망을 주고 은혜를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요구하시느냐? 죄 없는 자가 돌을 먼저 들어서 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는 예수님의 선언과 용서가 들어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이 교활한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잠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습니다. 무엇을 쓰셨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그들의 감춰진 죄들이 기록되어 있고 또한 그 고개를 드시고 놀라운 선언을 하셨는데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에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마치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그들에게 다가왔겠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어기거나 자신들의 질문에 명쾌하게 답하지 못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본질적인 죄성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양심을 찔러 오셨습니다. 세상에 죄 없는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이 말씀 앞에 당당하게 돌을 들 수 없었습니다. 요한복음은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떠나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선언은 단순히 간음한 여인을 옹호하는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이 선언은 인류 전체의 죄악된 상태를 폭로하는 것이었고 예수님만이 심판할 수 있는 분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죄 아래 태어났죠. 죄의 권세 아래 살아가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단 한순간도 스스로 의롭다라고 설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 선언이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다른 이를 정죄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의 죄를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죄 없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로소 우리가 가능한 것은 우리 안에 예수의 사랑과 용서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히 다른 사람에게 돌을 던지지 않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예수님의 선언과 용서가 오늘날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겠습니까? 죄 없는 자가 돌을 던지는 예수님의 선언, 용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는 그분의 말씀은 우리가 타인을 대하고 우리 자신을 대하는 변화가 생깁니다. 현대사회는 정죄의 돌이 난무한 시대로 살아가고 있죠. 익명성 뒤에 숨어서 타인에게 무자비한 비난과 모욕을 가하는 작은 실수조차 용납하지 않는 그런 마냥사냥식의 한 사람의 파멸로 몰아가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내가 그의 대상자가 되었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현대사회가 정죄의 돌이 이렇게 난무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선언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나의 심비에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돌을 먼저 들기 전에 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하고 감싸주고 회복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선언을 통해서 죄인인 인간의 무력함과 죄성을 분명하게 드러내셨습니다. 이 선언 또한 예수님만이 죄 없는 유일한 분으로 우리를 용서하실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놀라운 사랑이 죄 없는 자에게 돌을 먼저 들으라라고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이 메시지가 오늘 나에게 들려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향한 이 용서와 새로운 삶의 기회를 열어주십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용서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고 이 용서의 감격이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용서할 뿐만이 아니라 타인도 용서하고 생명을 전하는 생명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 앞에는 간음한 여인과 예수님 두 분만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여인에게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여인은 주여 없나이다라고 대답했을 때 예수님은 다시 한번 이 여인에게 뭐라고 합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복해서 죄를 짓는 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의인이라면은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했다면은 그 죄를 다시 짓지 않도록 우리가 노력하면서 사셔야 되겠죠. 그 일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짓는다라는 것은 그 자신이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조롱한 행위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은 세상 그 누구도 우리를 온전히 정죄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정죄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남을 심판하는 것보다 용서하는 자리에 서십시오. 남에게 돌을 던지는 것보다 사랑하는 자리에 서십시오. 그렇게 내 입술로 사랑이 나가고 내 입술로 용서가 나갈 때 나의 죄가 용서받고 그 사랑이 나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용서의 선언이 죽음 앞에 여인에게 새로운 생명과 사죄의 기쁨을 부여했듯이 우리 목포순성교회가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죄가 있는 자가 들어와서 의인으로 인침을 받고 의인의 삶으로 깨닫고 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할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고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생명은 과거의 잘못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목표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에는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도박 중독에 빠진 사람, 알코올 중독에 빠진 사람, 음란 중독에 빠진 사람, 죄의 굴레 가운데 과거의 실수나 죄책감에 갇혀 자기 혐오에 빠진 사람, 또한 학창시절에 자기가 가했던 잘못 때문에 평생의 그림자 속에 갇혀있는 사람, 사회적인 비난과 정죄의 돌에 맞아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회복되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위로받아야 될 곳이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현장의 모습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선언은 이들에게 놀라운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느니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 가운데 예수님은 새로운 시작의 삶의 초대의 문을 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삶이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소망의 삶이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은혜의 삶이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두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사죄의 기쁨과 새로운 시작의 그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간음한 여인 중에 잡힌 이 여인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놀라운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지만은 예수님은 정죄 대신에 용서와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 거룩한 새로운 피조물들이 되셨습니다. 이 사죄의 기쁨과 감격은 우리를 거듭나게 할 것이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서로를 향한 사랑과 용서의 손을 내미십시오.
예수님께 받은 이 용서와 사랑으로 인하여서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시고 사람을 살리는 행동을 하시고 사람에게 또한 소망과 희망을 주는 그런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세상의 비난에 갇히지 마시고 예수님의 용서 안에 참된 자유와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시고 주변의 이웃에게 공동체의 빛과 소금의 아름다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예수 안에 생명 있네 함께 찬양드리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